과학적인 근거도 전혀 없고 그리고 굳이 믿진 않지만 그냥 무시하기에 뭔가 찝찝한 것들이 있죠.
오늘 특종은 여름 특집 육 탄 믿긴 싫지만 현혹되는 미신 십구입니다.
그 시작이 어딘지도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이야기지만 먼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며 사람들의 마음속에 굳건히 자리 잡은 이야기들.
누구나 혹하게 만드는 것도 있었지만 때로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황당한 미신들도 있었고요. 반드시 사라져야 할 악습도 있었는데요. 사람들의 눈과 귀를 멀게 한 상상 초월, 전 세계 미신들을 낱낱이 파헤쳐봤습니다. 혹시 뭐 미신 같은 거 믿습니까, 두 분?
저는 중요한 미신을 믿고 있습니다.
아,
네, 저는 미신 종류를 다 좀 신뢰하는 편이긴 한데 근데 그중에 요새도 제가 절대로 어기지 않는 거는 그 상가집 갔다 왔을 때 집에 바로 가지 않고 어딜 들렀다 갑니다.
뭐죠? 어딜 가?
편의점을 들리든지.
편의점에 애군을.
나쁜 기운을 편의점에다 몰아주겠다는 거예요?
아, 이 사람 진짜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와, 아, 진짜 나쁘다.
아니, 본인 애군을 본인.
자기 살겠다고 편의점에 갖다 뿌려 그걸?
아니, 편의점 사람은 뭔 죄냐고.
어, 그러면 편의점에.
제가 저 소금이나 뿌릴게요.
아니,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녁에 절대 손톱 깎지 않습니다.
어.
어, 나랑 똑같다고.
어.
아, 그래요?
나도 그래. 나는 이제 이거 깎은 거 나 변기버려.
변개버려서 물 내려버리는구나.
예?
그런지 않아?
변기 버리면 괜찮 안 되지 않아요? 난 그냥 아니, 휴지에 휴지에 잘 싸서 꽁꽁 묶어가지고 이렇게 잘 버리죠. 저 휴지통에다.
어,
변기에 막히지 않아요? 그 녹지도 않는 거.
아니, 저도 변개버리는데요.
거기다 해야 뭐 쥐들이 복수 안 한다고.
애군을 막는 이것 목걸이. 삼국지 연의 중 동물의 피를 바치며 형제의 연을 맺었다는 도원결의처럼 중국에서는 피를 동맹의 의미로 믿는 미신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런데 지난 일월 중국 온라인을 중심으로 피와 관련된 또 다른 미신 때문에 큰 논란이 일었습니다. 논란을 일으킨 것은 바로 인터넷에서 무려 십만 개 이상이 판매된 한 펜던트였습니다.
저 안에 저 안에 붉은 거 들어있는 게 혹시 그, 그 네.
뭔데? 피?
정말 끔찍하게도 펜던트 속에 담겨있는 붉은 물체는 다름 아닌 사람의 피.
에이.
주로 중국의 여성들 사이에서 인터넷에서 바늘이 포함된 피 펜던트 키트를 구입한 뒤 직접 자신의 피를 펜던트에 담아서 남자친구에게 선물하는 게 대유행이었는데요.
아. 아. 아, 무서워.
오, 좀 섬뜩하다.
무섭다.
피를 담아 선물한다고요?
자, 이 꺼림칙한 피 펜던트가 유행하게 된 미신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천육 년 인터넷에서 처음 등장했던 피 펜던트는요,
소녀의 피가 재난을 막아줍니다.
라는 근거 없는 미신이 퍼지며 더욱 날개 돋친 듯이 팔렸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저것도 썩고 그러면 감염 위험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지?
이렇게 막 찌르고 피 내가지고 선물 주고 하는 게 위생적이진 않아 보이거든요.
음. 근거가 일단 너무 없고 애군을 쫓기는커녕 이제 전염병 같이 위험한 일을 만드는 게 아닌가.
어. 그치, 또 팬데믹인데.
그러니까.
어.
실제로 의사들은 혈액 채취는 전문 소독 과정과 채혈 기술이 필요하다며 감염 위험을 우려했고요.
피 펜던트는 악령에 대한 보호나 사랑의 징표가 아니라 감염 위험을 높일 뿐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라며 중국 정부 역시 말도 안 되는 미신을 비난했는데요. 이 소식을 접한 사람들 역시 저런 미신을 믿다니 지금 이십일 세기 맞아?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건 미신이라고 보기도 힘들고 그냥 헛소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중세시대 얘기 듣는 것 같고.
어, 낭설이죠, 낭설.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장사 속이잖아요. 저거를 물건 팔아가지고 돈을 이제 벌겠다는 건데 이걸 아예 저걸 파는 사람부터 좀 잘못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이런 말도 안 되는 미신 말고도 사랑을 표현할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어리석은 미신은 현혹하지도 현혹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믿긴 싫지만 현혹되는 미신 십구, 팔 일 공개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 한 동물보호센터로 걸려온 전화.
여기 부산 해운대인데 거북이가 좀 이상합니다.
부산 해운대 관광안내소 부근에서 아주 특이한 거북이 한 마리가 발견됐다는 신고였습니다.
특이한 거북이가 발견돼요?
특이종인가요?
헉! 이름 적어놨구나.
아이씨.
게다가 같은 날 부산 청사포에서 발견된 또 한 마리의 거북이 등껍질에도 이름과 날짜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해당 거북이를 구조한 동물보호단체에서는요.
거북이 등에 이름을 적어 방생하면 복을 가져다 준다는 미신 때문에 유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해운대 인근에서 발견된 붉은 귀 거북은 따뜻한 강이나 호수에서 서식하는 종으로요. 차가운 바다에서는 살 수 없기 때문에 붉은 귀 거북을 바다에 방생하는 것은 방생이 아닌 살생 그 자체입니다.
어. 어머. 아, 아, 담수에 사는 애들이구나.
그렇죠.
아,
해수용이 아니에요.
어머머.
게다가 이뿐만이 아니라요. 거북이 등껍질에 칠한 페인트가 거북이들에게 필요한 자외선을 차단할 뿐더러 심지어 포식자 눈에 잘 띄게 되어 쉽게 위험에 노출된다는 겁니다.
아, 아, 보호색도 안 되는군요.
그러겠네.
그럼요.
그럼 바다 안에 있으면 잘 안 보이는데 허옇게 해놓으면 보일 거 아니야.
아, 아니, 그러니까 요새도 그 뭐 새해나 정월대보름 이럴 때 방생 많이 하는데 이 잘못된 방생은 무책임한 유기의 동물 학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음. 어허.
좋은 의미로 시작된 미신이지만 이거는 지금은 인간의 욕심으로 퇴색된 게 아닐까 싶을 정도예요.
저러해서는 안 될 일이죠.
믿긴 싫지만 현혹되는 미신 십구, 칠 위 공개합니다.
한!
해야 되겠다. 이상한, 이상한
저는,
이건 해야 돼.
얘기 나오네.
벌칙이야.
저는 미신에 굉장히 강합니다.
지난 이월 쿠데타를 선언한 미얀마 군부는 이를 규탄하는 시민들을 탄압. 미얀마 군부의 무차별적인 무력 진압에 군경이 들이닥친 마을은 불에 타고 그야말로 초토화가 되고 말았습니다.
너무 가슴 아픈 것이죠, 요즘 진짜.
아직도 해결이 안 됐죠, 저기.
예.
아.
뭐 비무장 시민뿐만 아니라 어린아이까지 희생이 됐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무엇도 막지 못할 듯 엄청난 기세로 돌진하던 군부가 지난 삼월 이 미신 때문에 미얀마 양곤에서 발이 묶였다고 합니다.
빨랫줄?
총을 든 군경들을 두려움에 떨게 한 정체는 바로 미얀마의 전통 의상, 여성용 치마인 타메인입니다. 이를 본 군경들은
재수없게 저기를 어떻게 지나갑니까? 일단 저거부터 치우고 지나갑시다.
미얀마에서 예로부터 내려오는 미신, 타메인 걸어놓은 빨랫줄 밑을 지나가면 운을 잃는다라는 미신 때문에 그냥 지나가지 못하고 빨랫줄을 끊고 있었던 겁니다.
저거를 굳이 끊고 지나가는 걸 보면 저 미얀마에서는 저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미신인가 봐요.
절대적인 거죠.
저게 하면 가슴 아픈 거죠. 결국에는 총검이 없으니까 저거라도 한 건데.
음.
미얀마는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낮은 국가입니다. 예로부터 집에서 빨래를 널 때도 여성용 치마인 타메인은 제일 밑에 널도록 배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경이 마을에 진입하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지체시키려고 이 타메인 미신을 이용, 실제로 군경의 발을 잡는 효과를 보면서 이 타메인을 걸어놓는 시위가 미얀마 전역으로 퍼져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미얀마 군부가 시민들을 좀 잔혹하게 탄압했잖아요. 근데 정작 본인들은 저 아군이라도 하나 안 받겠다고 하는 그 마음이 좀 이해가 가진 않고 결국에는 이게 빨리 해결이 돼서 좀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희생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오늘 나왔던 미신 중엔 제일 선한 미신이네요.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 선하고 선하지 않고는 미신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 미신을 사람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믿긴 싫지만 현혹되는 미신 십구 육 위를 공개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선 정글을 조심하세요. 코로나십구 이전만 하더라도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를 여행하며 정글에서 반딧불 투어를 즐기셨던 분들 분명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레이시아의 정글에 다녀오신 여러분, 혹시 아무 이상 없으셨나요?
아니, 시청자분들 중에 정말 갔다 온 분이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럽니까?
말레이시아 갔다 오신 분들 불안에 떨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시청자분들을.
그래요.
그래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 찝찝하게 그래요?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말레이시아인들 사이에서는 정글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무시무시한 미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상진아, 상진아.
야, 왜 자꾸 불러?
말레이시아의 정글의 금기 미신은 바로 본명을 부르지도, 만약에 누가 본명을 부르면 절대 절대 대답하지 말 것.
어.
왜냐? 말레이시아인들은 정글이 살아있는 영혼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본명을 말하면 정글의 영혼이 친구나 동료의 목소리로 아, 성진아 이렇게 부르는데 여기에 대답하면 정글의 영혼이 깊숙한 곳으로 데려가 가두고 미아로 만든다는 미신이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정글에 갈 땐 일종의 code name, 별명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
싫어하는 사람 가면 이름 불러야 되겠네.
그렇지. 아, 그걸 또 그렇게 활용을 하시는군요.
아니, 그건 아니고.
대단하십니다.
누굴 그렇게 보내고 싶어요?
그렇게 잘할게.
잘해. <laughs>
<laughs> 뿐만 아니라 대나무나 바나나나무 그늘엔요, 음기가 강해서 유령이나 영혼들이 살고 있다는 미신 때문에 함부로 이 나무들 아래서 잠을 자서는 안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혹시 정글 내에서 유독 쉬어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 편안한 암석이 보인다고 해서 잠시 쉬어가면 큰일 납니다. 이 역시 정글 내 정령들이 쉬는 곳이니까 함부로 쉬어서는 안 된다는 미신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정글에 있던 물건들에도 영혼이 깃들어 있다고 믿기 때문에 함부로 가지고 나와선 안 된다고 합니다.
안 가야겠네요. 네, 안 가야겠어요.
이런 생각이 아니었을까요? 그냥 자연을 좀 우리가 존중하자는,
그렇죠.
보존하자.
존경하자 이런 의미가 있는 그런 미신인 것 같아요.
경각심의 의미가 아닌가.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음.
예.
어쩌면 자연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라 자연이기 때문에 정글을 위한, 정글에 의한 미신들이 생겨난 건 아닐까요?
일본 교토시 우쿄구의 한적한 동네에 위치한 미카미 신사. 이 신사는 특히 이 업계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이 성지순례하듯 찾아와서 시험에 붙게 해주세요. 이번에 개업했는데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렇게 소원을 빌고 간다고 합니다.
뭐 일본에서는 신사에 뭐 그냥 되게 자주 가서 소원 빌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죠. 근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특정 업계 어떤 필드지?
음흠. 음흠.
저게 시험도 붙어야 되고 개업도 잘 돼, 사업도 잘 돼야 되는 거니까 변호사나 의사 쪽이지 않을까라고
네. 어허.
음.
추측을 해봅니다.
아니면은 뭐 이렇게 약간 중장비 뭐 기사? 택시?
오,
아, 산재.
예, 뭐 약간 산업 쪽으로 그런 거 아닐까요?
음. 음. 자, 이 신사의 정체부터 말씀드립니다. 일본 내 유일무이한 일명 머리카락 신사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일본 최초의 이발사인 후지와라 마사유키를 신으로 모시기 위해서 미용업계 종사자들이 세운 신사인데요. 일본에서는 이 신사에서 머리카락의 건강을 기원한다고 합니다.
딱 보면 그거네요. 개업이라고 했으니까
네.
샵, 샵.
뭐 미용실 샵이나 이런 거
미용실, 미용실.
샵이죠.
오픈했을 때 그때 가서 비는 곳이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미용업계만 찾아오는 신사인 거예요, 여기가.
그렇습니다. 그렇죠. 머리카락을 모시는 데니.
야,
이 신사는 미용업계 종사자뿐 아니라 머리가 좋아질 수 있다는 믿음으로 각종 시험을 앞둔 수험생과 부모는 물론
대머리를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면 머리카락이라도 멋있게 빠지게 해주세요.
이 머리와 관련된 정말 다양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보통 신에게 기도할 때 뭐 이렇게 바치거나 뭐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떻게 뭘 바쳐야 되지?
그렇죠. 머리카락 신사를 찾은 사람들은 자신의 머리카락을 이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이름과 생년월일을 적은 종이봉투에 넣은 뒤 제단 위에 올려놓고 소원을 비는데요. 이후에 이 자른 머리카락은 돌 무덤에 묻는다고 합니다.
좀
그리고 이 신사에서는 모발 상태가 좋아지는 부적, 미용, 이발 기술을 키워주는 부적, 미용시험 합격을 기원하는 부적 등 소원을 비는 부적도 함께 판매하는데요.
이 신사에 다녀온 뒤로 머리카락이 예쁘게 나는 것 같아요.
뭔가 이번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진짜 머리카락 신이 있는지 신사를 다녀간 후 효력을 봤다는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이거 뭐 우연의 일치일 텐데 일단 갔다 왔는데 이렇게 우연의 일치가 생기면 좀 믿게 되겠네요.
그냥 전 재미삼아 가는 건 어떨까 생각 들어요.
아,
아, 근데 머리가 빠지는 분들은 재미삼아 가기에는 굉장히 절실하기 때문에
그럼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하는데 재미삼아 관광으로 가라. 그리고 할리우드 스타 니콜라스 케이지가 다녀간 흔적도 남아있습니다.
어, 니콜라스 케이지는 뭐 헐리우드 유명하신 그 동종업계 분이시죠.
머리 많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 저희도 뭐 저, 아, 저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엠자 쪽 내가 예의주시하고 있어요. 그럼
아나운서 신사 같은 걸 하나 만들어야지.
아나운서 신사요?
네네네.
어떤 의미죠?
아나운서 시험에 합격하게 해주세요. 말 좀 잘하게 해주세요.
어, 어, 거기 좀 다녀오세요.
뭐 이런 걸 비는 곳인 거죠. 제가요? <laughs>
<laughs> 거기서 거기서 <laughs>
제발 좀 다녀오세요. 예? 머리카락 막 한 움큼 뜯고 와, 거기서.